국민들을 혼란케 하는 민주당 이재명 세력의 갈짓자 행보가 연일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 민주당은 반도체 특별법에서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예외를 빼고 처리하자고 선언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핵심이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예외 조항인데 핵심을 뺀 반도체 특별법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민주당은 한술 더 떠 갑자기 정년 연장 논의를 시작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재명 세력이 앞에서는 포용과 통합을 외치지만 뒤에서는 세대 갈등을 조장하고 있습니다. 정년에 도달하면 청년층보다 세 배 가까운 보수를 받게 되는 현행 노동시장 임금 체계를 바꾸지 않고서 정년 연장만 실행하면 청년층의 고용이 타격을 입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당은 정년 연장의 필요성에는 공감하지만 임금체계 개편, 고용, 고용 유연성 확보 등 노동개혁을 함께 논의하는 고용 확장이 필요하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공삼공 청년들이 공정하다고 받아들일 수 있는 노동개혁이 전제된 정년 연장이어야만 청년층과 중장년층이 윈윈할 수가 있습니다. 작년 말부터 민주노총은 고용 형태를 유지하면서 정년만 연장하자고 주장해왔습니다. 민주당의 노동개혁 없는 정년 연장 논의는 최근 우클릭 행보에 대한 민노총의 달래기용이자 노조 간부들의 기득권 연장 목적에 불과합니다. 민주당이 서두르는 구조개혁 없는 연금개혁 역시 민노총의 주문에 의한 것이 아닌지 묻지 않을, 않을 수가 없습니다. 현행 국민연금제도는 삼십 년 뒤에 연금 재정이 고갈될 위기에 처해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민주당이 주장하는 대로 구조개혁을 빼고 자동 안정화 장치도 없이 소득 대체율을 사십사 퍼센트까지 올리는 모수개혁만 한다면 고작 칠, 팔 년 재정 고갈을 늦출 뿐 근본적인 해결 방안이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공삼공 청년들은 연금을 납부만 하고 돌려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안정적인 소득과 직장을 가진 민노총은 몇 년 더 윤택한 노후를 누리겠지만 우리 미래 세대에게는 빚과 불투명한 미래만 남습니다. 이것이 과연 국민을 위한 개혁입니까? 민노총을 위한 구애가 아닙니까? 내란죄 없는 탄핵, 구조개혁 없는 연금개혁, 원전 알앤디 예산 삭감한 한미동맹 강화, 주 오십이 시간 근로제 예외 없는 반도체 특별법, 임금구조 개편 없는 정년 연장에 이르기까지 이재명 세력이 내놓고 있는 정책 대부분이 핵심을 빼놓은 국민 기만극입니다. 국민의힘은 힘들더라도 민생과 미래만 바라보는 진실한 개혁을 추진하겠습니다.